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차트 알려주는 남자 차알람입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볼 코인은 멀티버스 X코인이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멀티버스 X가 현재 오만 칠천 원대 구간까지 빠지면서 초장기 이평선인 이백사십일 선 라인 구간까지 하회하면서 어, 상당히 좀 많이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아직까지 상장한 이래로 사백팔십일 선 라인이 형성되지 않았죠. 그래서 아마 이, 이 라인 부근 오만 칠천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사이 부근에서 이 중요한 이평선 라인인 사백팔십일 선 라인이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자, 일 년이 넘어가려고 하는 시점이니까요. 그 그런 것들도 추후에 나오게 된다면은 아마 좀 단기적으로 좀 견고하게 저점 구간을 확실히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멀티버스 X의 경우는 이 이미 빗썸이라든지 이러한 타 거래소에 이미 예전부터 상장이 되면서 과거에 엘론드라는 이름으로 활동했던 코인입니다. 그리고 나서 작년쯤에 이 멀티버스 X로 사명 변경이 이루어지면서 rebranding이 한 차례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 업비트 쪽에서도 이와 같이 상장을 하면서 불과 작년 오월이죠. 네, 사월달 부근이죠. 이 당시 상장을 하고 나서 이때 작년 십일월 달에 엄청난 매집성 윗꼬리 구간이 발생을 하면서 단기적으로 뭐 이십만 원까지 찍고 내려온 경험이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현재 시점부터는 다시 한번 우리가 조명해 봐야 되는 부분이 과연 이 윗꼬리 부분을 어떤 특정 세력 구간이 만들게 되면서 이만큼의 이격을 만들고, 그리고 윗꼬리를 딱 절반 정도만 회복을 하고 떨어졌죠. 이번 구간에서요. 하지만 어느 특정 시점에 이 라인을 다시 한번 돌아, 올라서는 시점이 나오게 된다면은 이 라인인 약 십이만 원대 라인이죠. 십이만 원 라인을 걸치고 바로 직전 구간에 아무것도 없는 매물대 구간으로 바로 단숨에 이십만 원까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국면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요. 저는 이러한 이 차트적인 이 그림만 보더라도 어느 정도 저점에서 우리가 매수 기회가 온다면은 반드시 공략해야 될 코인 가운데 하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저점 구간이 나오게 되면은 어디쯤이 될 것인지 추적해 나가면서 안내드린다 말씀을 드렸었고, 현재 시점부터라면은 다시 한번 이 신규 매수 타점 잡아갈 수 있는 국면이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고점 부근인 십만 원 이상 구간에서 만약 매수하신 분들이 계시다, 아직까지 나는 좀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추가 매수해서 평균 단가 낮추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목표가를 사실 좀 길게 잡아야 되는 코인 가운데 하나로 저는 또 설정을 해서 보고 있기 때문에요. 요 가격들 어디까지 우리가 끌고 갈 수 있는지 또 알아보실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문자 받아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대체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이러한 최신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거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대-, 드리는 대신에 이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코인 대응 자료 안에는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와 그리고 이전 매집량 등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급등을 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또 대응 전략 모두 다 적어드렸고요. 또 추가 매수나 뭐 신규 매수가 가능한 이런 매수 타점까지도 모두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이 매수 가격과 그리고 매도 가격, 이 상승한 기간까지 전부 다 합쳐서 이 삼박자가 모두 적혀 있다는 겁니다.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 라는 거겠죠. 자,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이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구팔 공이칠공입니다. 여러분들 숫자 일이라고 간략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신다면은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쉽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자, 저는 이 자료집에 전부 다 적어놨고요. 이 그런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러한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십니까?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후에 이 최신 대응 자료를 잘 따라오신다면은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을 네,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이벤트 선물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이 세력 매집 코인입니다. 자, 예시 사례를 들면 지난 이십삼 년도 대박 코인 중 하나였던 솔라 코인인데요. 자, 이때 저점 대비 약 네 배가량 삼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했던 바 있습니다. 자, 지금 보는 분봉 차트는 매우 확률이 높은 매집주의 기본이 되는 차트입니다. 자, 이와 같이 일 차로 저점 매집봉이 뜬 이후에 점차 파동을 계속해서 넓혀가는 형태이고요. 자, 이 당시에 매집 코인이었던 솔라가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일단 지난 삼월 말 수급세 유입 이후에 삼백칠십 원대 부근에서 매수한 이후에 급격한 거래량 급증과 함께 급등해서 단 며칠 만에 육백 원까지 육십이 퍼센트가량 네, 급등한 구간에서 매매를 진행했던 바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솔라가 육십이 퍼센트 상승까지 얼마나 걸렸냐? 단 사십팔 시간 만에 이와 같은 급등을 하면서 자, 구독자분들에게 단기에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미리 매수가 가능했냐? 바로 재료와 차트 그리고 세력의 물량 분석이 가능했던 코인이었습니다. 자, 현재 이천이십사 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 시즌을 맞이해서 자, 이와 같은 매집 코인은 앞으로도 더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미리 저점 부근에서 매수한 사람들만 크게 먹을 수 있겠죠. 자, 이와 같은 패턴은 무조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특히 거의 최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잡아 들어가는 게 핵심이겠고요. 자, 그리고 더욱 중요한 부분은 목표가 자체를 굉장히 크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와 같은 주도주가 되는 코인들의 경우는 조금만 먹고 버리면 안 됩니다. 바로 강력한 시세초입의 매집 코인이 큰 목표가로 잡혀야만 우리가 크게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것이고요. 적어도 일 년에 몇 번 안 오는 이러한 기회들을 잘 살리셔야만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크게 투자금을 키울 수 있는 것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문자 보이시죠? 이와 같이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안내드리는 세력 매집 코인 문자입니다. 자, 매년마다 이와 같은 저점 대비 네 배가량 올라가는 세력 매집 주도주들은 또 틈틈이 잊을만 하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저 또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코인 종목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이와 같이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재료들까지 해서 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비중 크게 실을 수 있게끔 정리할 거 정리해서 어, 수익 종목은 딱 한 종목에서 두 종목가량 압축을 해서 안내드립니다. 자, 이와 같은 코인도 직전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려서 매수 타점 확실하게 잡아드렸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분들께서도 고맙다고 수익 인증 문자도 남겨주셨습니다. 자, 한 분은 구백칠십만 원 매수로 거의 사백만 원가량 수익을, 또 한 분은 백오십만 원 매수로 거의 백만 원을 가져갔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왜 코인 매매하십니까? 자, 단타로 먹는 것도 물론 필요합니다. 자, 하지만 이 코인 시장만의 장점은 폭발력 있는 수익률이죠. 이 말인즉슨 특히 소액 매매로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한번 올라갈 때 저점 대비 세네 배는 기본으로 상승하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와 같은 게 바로 주식시장과는 차별화되는 특성이겠죠. 자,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제대로 세력 매집이 완료된 코인 매매 들어갈 예정입니다.
근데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이 세력 매집 차트의 패턴을 보시면 세력들이 최초에 입성한 이후에 이 시세 분출을 끝내고 이와 같은 고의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 바닥권에서 중간중간에 핸들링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자, 특히 개미들을 이와 같이 싹 다 털어낸 이 중장기 매집 차트 이후에 급등 직전 구간으로 진입하는 시나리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제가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각각 잡아 드릴 건데요. 하지만 유튜브 영상 내에서 공개해 드리고 싶어도 네, 이 공개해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큰 문제가 유튜브의 타점 자체를 공개해 버리면은 수급 자체가 꼬여 버리기 때문에 세력들이 눈치를 채고 또 개미 털기를 하기 위해서 고의로 급락을 시키거나 시간을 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유튜브 정책상 영상 내에서는 이 코인에 대한 매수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기가 더 어렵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 매집 코인은 아까와 같이 문자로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건데요. 자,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싶어도 구독자님들에게 직접 연락드릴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서 보이시는 제 연락처 공일공 이오구팔 공이칠공입니다. 네, 위 전화번호로요, 숫자 일 번이라고 간략하게 남겨주시면은 아까와 같이 네, 문자 네, 여러분들에게 수도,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세력 매집 코인 타점 잡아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요즘에 예금 적금 넣어도 이 물가 상승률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죠. 주식시장도 쉽지 않고 코인으로 이 수익 내기 위해서 들어와 계신데, 아, 제가 마음 고생하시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무료로 드리는 대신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네, 상단에 보이시는 네, 공일공 이오구팔 공이칠공 여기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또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